자, 곡선과 좌표축 사이로 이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먼저 여기 이렇게 해서, 자, X축으로, <clears throat> 자, X축과, 자, X축과 어떤 곡선으로 둘러싸인, 자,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먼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만약에 곡선 둘러싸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렇게 잡을게요. 이렇게 해서 X축이 있고, X축, 이렇게 해서 Y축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와 있어요. 그래서, 자, Y는, 자, fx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다면, 자, 여기서 X는 A, 여기 A가 있어요. 자, X는 A, X는 A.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B가 있다 봐요. 자, X는 B. 자, X는 A, X는 B. 그리고 이 fx와, 자, 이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다. 이렇게 넓이다. 자, 그래주면 이것은 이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자, 여기서 integral, 자, A에서부터, X는 A에서부터 X는 B까지, 자, fx라는 그림과, 자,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정적분이지. 지금은 정적분이야. 자, 그런데 이 그림은 이제 어떤 상태냐면, 정적분은 원래 뭐냐면, 여기 있는 첫 번째 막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K번째 막대, 그 다음에 여기 N번째 막대를 해가지고, 여기 있는 K번째, 그지? K번째 이 막대의 넓이를 구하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첫 번째 막대부터 N번째 막대까지 다 더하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서 만들어진 기호가 뭐냐면 이 기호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낸 기호가 이거거든. 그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여기에 무수히 많은 막대가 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여기 있는 막대가 어떻게 되냐면 막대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가로의 길이 델타 x인데 양수지. 이게 양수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함수값을 대입을 시켜보면 이 높이도 결론은 뭐냐면 양수란 말이지. 그 양수에다가 양수가 곱해진 이 막대가 계속 다 더해졌기 때문에 이 자체가 양수야. 그래서 이거는 정적분인데 분명히 정적분이지만 이걸 가지고 그냥 넓이라고 그래도 무관하다 이거지. 이거는 아, 넓이다라고 해도 되는 거지. 이제 넓이. 아, S, 그냥 S라 쓸까? SS가 아니라 자, 그냥 S. 예. 아, 넓이다. 자, 이거는 지금 정적분인데 분명히 이 정적분과 뭐냐면 넓이가 지금 뭐 어떻게 되냐면 같다 이렇게 한 것이야. 정적분과 넓이가 같다 이렇게. 왜냐하면 정적분의 넓이 값이 양수기 때문에 이걸 넓이라 그래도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근데 두 번째 X축과 곡선을 둘러싸이긴 쌓였는데 그림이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자, X축이 여기 있고 자, Y축이 이렇게 가 있을 때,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그림이 예를 들어서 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아, y는 fx다. 이렇게. y는 fx다. 여기서 x축이고, 여기가 이렇게 y축 이렇게 졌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A야. 여기 A에서 X는, 자, X는 A에서부터, 자, X는 A에서부터 어디까지냐면 X는 B까지 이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지금 우리가 계속 구하는 거야. 그지? 자, 그런데 이제 넓이를 구하기 전에 먼저 보면 여기에 자, integral x는 A에서부터 X는 B까지 자, fx라는 곡선과 자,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정적분이라고 그래요. 정적분. 이건 지금 정적분이야. 그런데 이것은 음수야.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첫 번째 막대, 예를 들어서 이렇게 K번째 막대, 자, N번째 막대를 딱 해보면 자, 오른쪽 끝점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자, 오른쪽 끝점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이 막대를 보면 자, 여기는 양수가 맞아. 자, 가로는 양수가 맞는데 이 세로가 뭐냐면 여기 있는 X점의 좌표를 딱 대입시켜주면 이 값이 뭐냐면 음수가 나온단 말이지. 이게 함수 값이니까. 여기 있는 y 값은 함수 값이에요. 쉽게 말해서 이 점의 좌표를 예를 들어서 여기가 xk다. Xk다 그러면 xk, 0이지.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뭐냐면 자, xk의 콤마 f의 xk가 되는데, 예, 요게 되는데 요 바로 f의 xk가 바로 요 높이가 요거거든. 이렇게. 그지? 근데 이게 뭐냐면 지금 이게 너가 음수란 말이야. 이게 음수란 말이지. 이게 음수. 음수. 그러니까 뭐냐면 양수 곱하기 음수를 하니까 이 값, 이 직사각형은 자, 넓이라고는 안 되고 뭐냐면 이게 음수란 말이에요. 음수. 음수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 막대부터 n번째 막대까지 무한대로 보낸 그 세밀한 막대가 뭐냐면 음수의 막대들이 다 더해졌단 말이야. 그래서 이 값은 지금 무슨 값이냐면 정적분인데 이 값 자체가 뭐냐면 지금 음수란 말이야. 이게 지금 음수예요. 음수. 그런데 이걸 넓이를 해주고 싶은 거야. 이걸 넓이를, 우리 지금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거든. 넓이. 넓이를 해주는데 여기다 뭘 해주면 되냐면 마이너스를 해주면 이렇게 한 거지. 너 노란색, 이 노란색의 정적분 값이 지금 음수란 말이야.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해주면 너가 양수가 될 거 아니냐. 이렇게 한 거지. 아, 이렇게 한 거지. 자, 그 다음에, 그럼 이 식은 이제, 아, 이게 정적분이 음수였는데 음수에다 음수를 붙여주니까 양수가 되고, 아, 그제서야 넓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러면 이 식을 다시 한번 봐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자, integral, 여기 있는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 마이너스 1이라는 상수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 그래서 x는 a에서부터 x는 b까지 이게 마이너스 fx, 그지? 마이너스 fx의 dx다. 이런 꼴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런데 그러면 이걸 다른 입장에서 보면 이게 어떤 거냐면 fx라는 그림을 아, x축에 대해서 대칭했네. 이렇게 한 거야. Fx라는 그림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 그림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버리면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되는 그림이 나온다는 거지, 이게. 이 그림의 이름이 뭐냐면, 이 그림의 이름이 y는 f인데 마이너스 fx라는 이런 그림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한 거지, 이게. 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이거의 입장에서 보면 이런 시각에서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래프가, 이 그림이 x축 밑에 있으면 넓이를 구할 때는 이 그림을 x축의 대칭 이동해서 위로 꺾어버리고 난 다음에 여기 A에서부터 B까지 구해주면 x축 위쪽에 있으니까 이거 같이 다 양수가 될 거 아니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나타내냐면, 아, 이것은 어떻게 하냐면, 이게 지금 양수다. 이게 지금 양수야. 그지? 이게 양수야. 양수. 양수니까 이렇게 써도 돼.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자, fx에 이렇게 해서 절대값을 딱 해가지고 dx 해줘도 양수면 그대로 나오니까 양그에서 이 등호가 성립한다는 거지. 그래서 넓이는 뭐냐면, 넓이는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야. 왜냐하면 이게 뭐냐면 x축에 대해서 위로 꺾어버린 게 뭐냐면 절대값이에요. 전체 절대값 씌워버리면 밑에 그림 위로 뚝 올라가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아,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자, 절대값 fx, fx의 dx구나 라고 해버리면, 자, 그림이 x축 위에 있든지, 그림이 x축 밑에 있든지 간에, 아, 무조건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줘 버리면 되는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아, 이렇게, 그지? 이 모양을 읽을 때는 어떻게 돼? 이 모양을 읽을 때는, 아, 정적분이야. 이렇게 읽어야 되고, 그지? 이제 넓이 그러면 뭐야? 넓이 그러면 습관적으로 뭐야? 이 절대값 기호를 생각해내야 되는 거야. 아, 이게 넓이를 구하라는 거구나. 이렇게. 자, integral A에서 B까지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뭐야? 넓이를 구하시면 이렇게 절대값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절대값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그림이 X축 밑에 있을 때와 X축 위쪽에 있을 때 다 들어갔을 때를 한번 생각해봐. 자, 세 번째. 자, 이제 넓이야. 이제 넓이로 시작했어. 이게 넓이야. 그래서 이제 integral 이렇게. <clears throat> 이거, 자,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자, 그림이 먼저 그랬다. 자, X축이 이렇게 있어. X축. X축. 그 그림의 모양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돼 가지고, 뭐 이렇게 가는 그림이 있어. 여기에 뭐가 있냐면 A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B가 있고, 이렇게 해서 이쪽 어디에 C가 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C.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그림은 Y는 fx라는 그림이야. Y는 fx라는 그림이야. Y는 fx라는 그림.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정적분인데, 이 정적분을 먼저 가봐. 자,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는, 자, X는 A에서부터 X는 B까지, 자, 요 그림이 fx다. 자, fx, fx의 dx, fx dx의 정적분이지. 근데 지금 x축 위쪽에 있기 때문에 너는 양수다. 이렇게 한 거야. 너는 양수다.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근데 여기 좀 주의해야 되지. 자, integral B에서 C까지 이 fx라는 그림과 자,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정적분이지, 이거는. 근데 이거를 넓이라고 해주려면 어떻게 한다고? 넓이라고 해주려면 여기에 이게 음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 여기다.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 자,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다는 것은 뭐냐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와 같은 거지. 이렇게 거지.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위를 이렇게 꺾어 올린 것 같다, 그지? 자, 이렇게 딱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나면 이것은 뭐냐면 정적분이 아니라, 아하, 넓이다. 이렇게 한 거지. 넓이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나면 넓이야, 그지? 그러면 이것을 다시 넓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자, 절대값 fx, 절대값 fx의 dx, 이렇게. 절대값 fx dx. 그 다음에 플러스, 자, integral, 자, B에서부터 C까지. 절대값 fx, 그지? 절대값 fx의 dx다 해서 요렇게 쓸 수가 있다. 이렇게, 그지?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렇게, 그지? 아, 그러고 봤더니 이게 또 뭐냐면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 B가 있다? BB. 아, BB. 정적분의 성질에서 이게 연결이 돼요. BB 이렇게. 아, BB. 정적분의 성질에서 BB 연결돼. 그러면 이게 하나로 뭐가 되냐면 정적분의 성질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절대값, integral A에서부터 C까지, 그지? integral A에서부터 C까지 절대값 fx, fx의 dx다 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뭐야? 하여튼 여기 절대값이 넓이가 나왔을 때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지? 요걸 또 쭉 다 해주는 거지. A에서부터 B까지. 아, 절대값이구나. 이렇게. 그 실제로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자, A에서부터 C까지 이 그래프로 둘러싼 넓이를 구하시고 이걸 구하는 거지. 이걸. 이걸 구하는데 계산은 어떻게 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계산은. 계산할 때는. 자, 무슨 말이냐면 이게 바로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지? 이걸 계산하시오. 그러면 다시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는 그대로 fx를 적분하면 되는 거고, 근데 integral B에서 C까지는 뭐야? 마이너스 fx dx를 계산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절대값 그림이 있어 꺾여 올라가는 그림에서 그림이 두 종류였잖아. 그지? 꺾여 올라가면. 그래서 이제 그거를 뭐야? 넓이 때문에 그걸 지금 연습했던 거야. 앞에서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에 대한 정적분. 그지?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까지 한 거는 뭐냐면 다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야. 근데 여기서 뭐야, 제목이 뭐야, 좌표축이거든. 좌표축이라는 건 Y축도 있으니까. 자, Y축에 대해서 한번 보자. Y축. 자, 그러면 여기서, 네 번째. 자, Y축과, 그지? 자, Y축과 어떤 곡선으로 둘러싸인 거를 한번 해보자. Y축과 어떤 곡선, 이렇게.
자, 여기에 이렇게 y축이 있어요. 이렇게 y축. 근데 요거 잘, 미분 1에서 잘 나오지는 않은데, 그지? 잘 나오지는 않은데, 이게 나오면 어떤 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이건 실제로 예를 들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뭘 배웠냐? 무리함수를 배웠어요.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x 간단한 걸 해보시죠. 루트 x가 있다 봐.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0에서부터 이렇게 둘러싼 이 부분 넓이가 아니라 여기서 물어보는 게, 자, 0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왔는데 여기가 뭐 2였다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y축과, 자, 여기 있는 y축하고 y축하고, 자, y는 0이지, 이게. y는 0에서 y는 2까지, y는 0에서 y는 2까지 이 그림으로 둘러싸인, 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이 부분 넓이를. 자, 그랬을 때는 여기 있는 식을 이렇게 써놓으면 안 돼. 일단. 자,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 넓이를 구하는데 넓이가, 자, integral y는 0에서 y는 0에서 y는 2까지거든. 그럼 뭐를 적분해야 되냐면 y를 적분해야 된다. 그럼 이 뒤에 뭐가 오냐면 dy가 와야 돼요. dy. Y가 0에서 y가 2까지니까 여기에 dy가 와야 된단 말이지. 그럼 여기에 무슨 x에 관한 식이 오면 안 돼. 여기 y는 해서 루트 x로 쓰면 안 된다는 거지. 여기에 뭐가 와야 되냐면 y에 관한 식이 와야 y를 적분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주의되는 게 이렇게 y축으로 둘러싸일 때는 이 식을 뭐로 고치냐면 x는 꼴로 고치는 거지. x는 꼴로. X는 꼴로 고치면 뭐야? 양변 제곱해주면 되니까 이게 뭐냐면 y의 제곱이 되는 거야. Y. 아, 이렇게 한 거지. 그래가지고 이 y의 제곱을 여기다 이렇게 대입시켜주면 된다. 이렇게. 요거만 조심하면 돼. 요거만 조심. 그러니까 여기 오는 식이 뭐냐면 y로 둘러싸였을 때는 y에 관한 식이 이렇게 만들어져야 된다. 그지? Y는 0에서부터 y는 2까지, 그지? Y는 0에서부터 y는 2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 적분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요거 적분하는 거는 그냥 그대로 우리가 기존에 하듯이 하면 돼. 그래서 3분의 1, 3분의 1, y의 세제곱 해가지고 이게 0에서 2까지니까 8이 돼가지고 이게 얼마냐면 3분의 8이다. 이렇게 3분의 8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런데 이제 요것도 보면, 자, 이렇게 오면 여기에 요렇게 갖다 치면 이 x가 뭐냐면 x가 양수다. 여기 x, 그지? 봐봐. X는 이게 x 값이, 여기 뭐야? 요 길이가 뭐냐면 이게 다 뭐 x 값이야, 이게. X 값, 이게 x 값. 만약에 여기 있는 어떤 막대를 한 개 생각했다 쳐봐. 이렇게. 이렇게 있는 요 막대를 이렇게 생각해보면, 요 길이는 뭐야? 요 길이는 어차피 요 길이니까 여기 양수가 맞아. 그리고 여기 있는 요 길이라는 게 뭐냐면 요 길이가 바로 X, 여기 있는 x점의 좌표를 얘기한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 길이가 뭐야? 양수야. 양수에다 양수를 했기 때문에 그냥 이거 정적분 분명히 정적분을 한 거다. 정적분을 한 건데 이 y축이 오른쪽에 있으면 그 정적분이 양수기 때문에 이 자체가, 그지? 이 자체가 지금 양수기 때문에 넓이로 봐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만약에 이게 거의 나올 수는 없는데 만약에 이제 나올 거 혹시나 모르니까. 자, 예를 들어 y축이 이렇게 있다 봐.
자, y축 기준 해가지고 그림이 막 이렇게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A야, 여기가 B야, 여기가 C야, 이렇게 했어. 자, 먼저 정적분 해볼게. 정적분을 하면, 자, 여기가 뭐냐면 이거 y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integral y는 a에서부터 이렇게 y는 a에서부터 y는 b까지 이렇게 한 거지. 그 다음에 이 그림이 중요한데 이 그림이 y는 꼴로 나타내는 식이 아니야. 그지? 그래서 x는 꼴로 나타내는 식이 x는 fy 꼴의 식이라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지? X는 fy 꼴의 식이야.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x는 a에서부터 x는 b까지 f의 y, f의 y 이 그림으로 둘러싸인 거지. 이렇게, 요거 바로 요거죠. 그지? 그리고 dy. 근데 이게 오른쪽에 있단 말이야. 오른쪽에 있으면 직각 다시 한번 양수지. X값이 양수지. 양수 곱하기 양수하면 네가 양수니까 아, 네 정적분 양수야. 오케이. 넓이로 그대로 쓸 수 있겠네. 이렇게 한 거지. 그런데 여기 좀 조심해야 된다. 그지? 자, 플러스 integral y는 b에서부터 y는 c까지는 여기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만약 직사각형 생각하면 여기는 양수가 맞는데 여기 있는 어떤 좌표에서 이것은 뭐야? X축, X축의 음수, 이게 뭐야? 이 길이가 뭐냐면 X좌표를 얘기한 거거든. 이 길이가. Y축의 왼쪽은 X값이 음수. 네가 음수인 거야. 네가 음수. 너는 양수가 맞는데 음수 곱하기 양수 하니까 여기에 무수히 많은 막대기들이 만들어진 이 부분은 뭐냐면 음수들의 합이라는 거지. 즉 뭐냐면 여기에 fx, dx를 해주면 너는 뭐냐면 정적분인데 음수야, 음수. 그 네가 넓이가 되려면 네가 양수가 돼야 되는 거야. 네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뭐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네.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끝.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이게 바로 S, 넓이 S가 되는 거야. 이렇게 넓이 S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절대값 S를. 아, 이게 다시 한번 써주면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절대값 FY, 절대값 FY의 DY 플러스 integral B에서 C까지 절대값 FY의 DY야 해가지고 쭉 해주면 integral A에서 C까지 B, B 연결되니까 A에서 C까지 절대값 FY의 DY야 해서 이렇게 적분해주면 되는 거야. 이거지.